대학가 전시 괜찮대요?
응. 보러 가야지.
목요일에 갈 거예요.
응.
요즘 그런 생각이 든다. 다들 열심히인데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기분.
누나,
어?
우리가 하는 얘기 들었어?
어, 아니. 그 무슨 얘기 했어?
이번에 디아카 전시하는 거 그거 얘기하고 있었어요.
아, 디아카 전시회.
누나 목요일 날 시간 어때? 그때는 하준이도 나도 시간이 괜찮아서.
어, 좋아. 수업 끝나고 가자.
오케이, 그럼 일정 픽스.
그, 너네 요즘 뭐 되게 바빠?
나는 이번 주 주말에 같은 과 동기들이랑 공모전 촬영이 있고, 수요일에는 기획회의, 그리고 금요일 날은 회의 있어서 목요일 날 딱 시간 비어.
공모전 회의. 하준이는?
아, 저는 다음 주 하는 문창낭독회 준비하고 있어요.
다들 되게 열심히네.
왜요, 누나? 무슨 일 있어요?
어, 아니. 그냥 궁금해서.
헐, 벌써 4시네? 미안한데 누나, 나 먼저 가볼게. 회의 있어서.
어, 가.
누나,
아, 미안. 자꾸 멍 때리네. 우리도 이제 갈까?
누나, 밥 먹었어요?
그래서 물어보고 싶은 게 뭔데?
누나는 어쩌다가 예대 오셨어요?
어, 내가 고등학생 때 뮤지컬 동아리 들어가서 연기한 적이 있는데, 처음에는 진짜 엄청 떨리는데 다 끝나고 성취감이 엄청 큰 거야. 또 연기하는 동안에는 내가 그 사람이다 생각하고 그 사람처럼 행동하니까 그 뭔가 다른 삶을 사는 것 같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게 진짜 너무 재밌었어. 그러다 보니까 예대까지 오게 됐네. <laughs> 아, 왜 그렇게 쳐다봐?
그냥 누나는 연기를 정말 좋아하는구나가 느껴져서요. 자기가 하는 일을 좋아하고 열심히 하는 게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저는 그게 어렵더라고요.
저도 그래서 시를 쓰는 게 좋고 재밌지만 어떨 때는 하기도 싫고 지치기도 하는데 누나를 보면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런 모습이 멋있어요.
아, 그런가? <laughs> 근데 나는 아직 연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해. 그래도 아직 연기가 진짜 너무 좋고 너무 재밌어. 근데 요즘은 너무 나만 뭔가를 안 하나 싶어서 좀 걱정돼. 너도 그렇고 희찬이도 그렇고 되게 바쁜데 나만 너무 뭔가 안 하는 것 같아서.
누나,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누나는 항상 연기를 생각하고 준비하고 있잖아요. 누나한테도 곧 기회가 생길 거고 누난 그때 누구보다 잘할 테니까.
아, 우와.
맛있게 드세요.
와, 감사합니다. 진짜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마워, 하준아. <laughs>
새하얀 바람이 스쳐가 가만히.